안녕하세요. 옐로우티비입니다. 오늘은 홈카페를 주제로 테이블 하나로 끝내는 홈카페 인테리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친구와 카페에 가서 힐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가보고 싶었던 카페를 찾는 시간도 즐겁지만 내 공간에서 온전히 나만 누릴 수 있는 나만의 홈카페도 행복하죠. 음, 요즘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다 보면 카페처럼 잘 꾸며놓은 집이 정말 많아요. 바테이블 하나로 홈카페, 홈바 분위기를 잘 살린 인테리어 사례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 바테이블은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다 보니 어떤 공간에 두어도 어색하지 않고 다양하게 활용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이 연결되어 있는 오픈형 구조의 집이 많죠. 어, 그 중간에 바테이블을 놓아서 아일랜드 겸 분위기 있는 홈바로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또 거실 한켠의 벽에 테이블을 붙여둬서 조용한 카페처럼 분위기를 내기도 하고요. 카페를 꾸미신 분들을 보면 베란다에 바테이블을 두어 view를 즐기는 분들이 가장 많은 것 같은데요. 바테이블 특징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준다는 점이에요. 집에 베란다나 큰 창문이 있다면 그 앞에 바테이블을 배치해 보시길 추천해드려요. 우리 집이 바로 인스타그램 속 홈카페가 될 거예요. 창문은 시시때때로 그림이 바뀌는 액자라고도 하는데 잠깐 서서 바라보고 말기에는 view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view가 좋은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데도 view를 잘 즐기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어, 바테이블과 커피 한 잔이면 우리 집 창가와 평범한 베란다 문이 카페 창문으로 변신할 수 있을 거예요. 홈바 테이블로 낮에는 홈카페로, 저녁에는 홈바처럼 활용해보세요. 그런데 집에 커피차는 많지만 이런 카페 감성 가득한 우드 테이블은 어디에서 살 수 있을까요? 평범한 창가를 홈카페로 변신시키고 싶은 분들을 위해 테이블 구매 정보 드릴게요. 어, 먼저 K사의 오크 아일랜드 테이블 소개해 드릴 텐데요. 대부분 목재와 철재를 조합해 바 테이블을 제작하는데, 어, K사의 경우 전체를 오크 원목으로 제작했더라고요. 전체 우드 소재로 제작되어서 따뜻한 느낌이 드는 테이블이에요. 천팔백 사이즈 기준 백삼십만 원 정도예요. 가격은 조금 높은 편이지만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돼요. 옐로우라이트의 홈바 테이블도 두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블루보틀 시리즈와 스타벅스 시리즈 두 가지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오크 원목으로 제작된 블루보틀 시리즈 홈바 테이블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오크우드와 크림톤의 철제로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 블루보틀이나 애플 같은 분위기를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고 싶은 테이블이에요.
어, 이 오묘한 크림톤의 다리와 삼 센티미터 두께의 오크 원폭 테이블은 옐로우라이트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블루보틀 바 테이블의 가격은 천팔백 사이즈 기준으로 팔십만 원대예요. 옐로우라이트 자사몰과 스토어팜에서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어, 또 다른 테이블도 추천해드릴게요. 유송 원목과 블랙 철제를 사용해 제작된 스타벅스 테이블은 스테디셀링 디자인으로 자연스럽고 분위기 있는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옐로우라이트의 유송 홈바 테이블 가격은 천팔백 사이즈 기준 오십만 원대로 옐로우라이트 자사몰과 스토어팜을 통해 구매가 가능하세요. 네이버 스토어팜을 통해 홈바 테이블을 구매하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네이버에 옐로우라이트를 검색 후 스토어팜 페이지에 들어갈게요. 유송 바 테이블을 클릭 후 옵션에서 원하는 컬러를 선택하고 테이블 사이즈와 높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구매 전 스토어를 찜하면 오천 원 할인 쿠폰도 사용 가능하니 잊지 말고 혜택 꼭 받으세요. 홈바 테이블로 우리 집에도 나만의 홈카페를 꾸며보는 건 어떨까요? 테이블과 관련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